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을 소개하는 다니엘, 책소다의 다니엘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 오늘 찍을 영상은 물소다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평소에 이 작은 아이팟을 들고 다녔습니다. 아이팟 나노입니다. 근데 제가 실수로 해수욕장에서 실컷 놀고 있을 때 주머니에 아이팟이 들어가, 들어가 있어서 아이팟이 고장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간편히 이걸 대체할 만한 엠피쓰리를 주문했는데 주문이 계속 연기가 돼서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바로 티모코의 엠피쓰리, 엠피쓰리 플레이어고요. 가격은 사십 달러 후반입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열어봤는데. 그럼 일단 언박싱, 언박싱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일단 본체, 어, 충전선, 어디 쓰는지 전혀 모르겠는 특이한 선, 무료 이어폰, 헬로 설명서, 그리고 케이스와 필름도 있네요. 케이스는 안 쓸 것 같고요. 그리고 뭔지 모르겠는 이게 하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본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충전돼서 오진 않고 제가 아까 충전시켜 봤습니다. 버튼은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이어폰 넣을 수 있는 구멍은 여기 있고 내장 스피커는 이쪽에, 충전은 이곳입니다. 참고로 충전용 케이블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삼성이 아니라 닌텐도 스위치 충전할 때 쓰는, 이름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케이블입니다. 일단 앞에 있는 필름 먼저 한번 떼보고 뒷면도 떼겠습니다. 외형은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것보다는 많이 크지만 그래도 얘 장점은 영상과 이북 같은 책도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서 화면을 일단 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켜보겠습니다. 티모코라고 뜨고 팀코네요. 죄송합니다.
자, 앱은, 앱은 기본적으로 열두 개가 있고요. 어, 영상은 비디오에서, 사진도 다운받을 수 있고 등등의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어, 밝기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외형은 일단 검정색으로 주문했는데 파란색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두께는 대략 예전 거에 비교하면 이 정도 되고요. 좀 더 두꺼운 편이죠. 주머니에 쏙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의 아, 엠피쓰리입니다. 자, 그럼 얘는 꺼보고, 이어폰은 딱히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추가로 공짜로 주는 거니까요. 선은 약간 천 재질로 묶여있고 이어폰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이어폰인 것 같네요. 충전 케이블과 뭐 어디, 어디 쓰는지 전혀 모르겠는 케이블, 케이스도 한번 껴볼까요? 케이스 끼면 떨어져도 안전하긴 하겠네요. 네, 잡기도 좋고요. 일단 지금은 빼고, 그리고 한번 음질 들려도, 들려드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마 마이크가 껴져 있어서 잘 들리진 않으실 텐데 그래도 한번 음악에 들어가서 일단 들리시나요? 내장된 스피커의 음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사용하던 거는 워낙에 옛날 거라서 개인적으로 엠피쓰리에 스피커가 있는 거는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스피커가 있으니 좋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그리고 하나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고등래퍼의 그건데 영상도 개인적으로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 가끔 끊기는 거 빼고요. 네, 이렇게 스피커로도 소리가 같이 나오고요. 음성 녹음도 가능하고 라디오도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IMM COO의 mp3 플레이어 한번 봐봤는데요. 검정색이 싫으신 분들은 파랑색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기존 것보다는 많이 크고 다소 새로운 mp3 플레이지만, 플레이어지만 돈을 모아서 다시 아이팟 나노를 살 수 있을 때까지는 이걸로 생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물건을 소개하는 다니엘, 물소다의 다니엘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